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입술 필러를 맞으러 갈 거예요. 10월 30일이고 한 예약 시간까지 한 30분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입술 필러를 맞으러 가기로 결심한 이유는 일단 한 4년 전쯤에 마지막으로 필러를 맞았을 때 저는 되게 만족을 했어요. 저는 제가 입술이 워낙 작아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받을 때마다 좀 만족하는 시술이어서 이번에도 받으러 가게 됐습니다. 예약은 강남 언니 어플을 사용해서 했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런 시술 영상을 올리면 병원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도 알려드리고 싶어요. <laughs> 나도 알려주고 싶어요. 근데 알려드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일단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약간 화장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옛날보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그 입술 필러 맞으러 가는 before 영상을 봤는데 그때는 입술이 진짜 조그맣거든요? 요즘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단 말이죠. 일단 선크림 발라볼게요. 선크림 안 바를 수 없지 않아 또. 그리고 가는 김에 보톡스도 맞아야 돼서 보톡스도 맞고 올 것 같아요. 저는 맨날 까먹고 있다가 이렇게 한 번에 가서 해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피부과는 사실 돈도 돈인데 피부과 예약하는 게 너무 귀찮고 가는 것도 귀찮아. <laughs> 나만 그런가? <laughs> 아, 이거 흡수가 엄청 빠르네요. 오른쪽 위쪽으로 제가 제품, 내돈내산 제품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 제공해주신 선물들이 사실 너무 많아. 헷갈리긴 하는데 잘 분류해서 저 오른쪽 위쪽에 체크해서 항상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지금 한 번도 안 문질렀는데 오, 너무 좋은데요? 제가 다음에 그 백탁 없는 선크림들, 화이트닝 기능 없는 선크림들 한번 모아서 리뷰해볼게요. 영상 시작하면서 Get Ready With Me를 찍으면서 이제 before 영상을 찍는 게 제 지금 희망사항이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laughs> 베이스 메이크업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편집을 하고 내보내야 될까요? 아니면 그냥 보여드려야 될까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올리브영 세일할 때 이 토끼가 귀여워서 그냥 구매를 했던 퍼프고요. 파운데이션이 하나도 없어, 집에. 파운데이션 협찬 받습니다. 제품 협찬. 바닐라코 파운데이션이고요. 이거는 중국에서 산 600원짜리 브러쉬입니다. 600원. 좋다고 말하기는 애매한 퀄리티지만 나쁘지도 않습니다. 약간 스파츌라의 브러쉬 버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laughs> 그럴싸해. <laughs> 600원 행복이랄까요? 그래서 저는 꽤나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좋은 게 모가 엄청 얇거든요? <laughs> 브러쉬랑 비교할 수 없는 얇은 모를 갖고 있어서 세척할 때 굉장히 편해요. 되게 금방 마르고 600원짜리나 잘 쓰고 있다. 이것도 댓글에 한번 링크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누가 사겠냐마는 또 저 같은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너무 궁금할 수 있잖아. 제가 지금 겨울이 돼가고 있잖아요. 피부가 괜찮아졌다, 맛이 갔다, 괜찮아졌다, 맛이 갔다를 반복하는 시즌이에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여드름이 개 많이 났거든요. 진짜 화나 진짜. 들이 올라와요. 이렇게 하나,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올라왔죠? 이건 최근에 새로 테스트해봤는데 괜찮았던 진정 제품들 모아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브랜드에서 아직 출시 안 한 신제품들도 보내주시거든요. 그런 것들 중에도 좀 괜찮은 제품들이 있어서 어쨌든 괜찮은 제품들이 있어서 한번 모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화장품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공유드리고 싶은 정보가 너무 많은데 내 몸은 하나고 <laughs> 출근은 해야 하기 때문에 업로드가 다소 느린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퐁신퐁신한 스펀지 두들두들 해줄게요. 사실 화장 안 해도 돼요. 가는데 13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저 집에서. <laughs> 꾸밈 단계 0.5단계로 하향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단계는 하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다. 저는 있잖아요, 그 피부과 가서 영상 찍고 막 안녕하세요 이런 거 하는 게 너무 수치스럽습니다. 사실. 컨실러 최근에 새로 샀어요. 이 컨실러는 몇 번 사서 썼는데 쓸 때마다 매우 만족해요. 이 컨실러가 근데 예전에는 피부톤이 밝아졌나? 이게 약간 출근하는 저거란 말이에요. <laughs> 출근할 때 화장하는 수준. 바르긴 했다. 파우더. 다른 파우더 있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손이 얘한테 맨날 가서 얘만 맨날 퍼섰어요. 브러쉬가 들기 싫어서의 확률이 되게 큽니다. 여러분들은 겨울에 촉촉이로 다니시나요? 뽀송이로 다니시나요? 저는 아주 극단적, 아주 뽀송하거나 아주 촉촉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중간 단계를 만드는 게 너무 귀찮아. 그 애매한 광을 위해서 이렇게 신경 써서 퍼프를 발라야 되잖아요. 파우더를 발라야 되고. 아니면 광을 내기에 뭔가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러는 게 출근할 때 할 짓은 못 된다. 약간 다 저름이네, 짚고 보니까. 제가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영상에서 아직 티가 많이는 안 나네요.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하다가 46kg까지 빼겠다고 호언장담을 해놓고 다시 쪘어, 다시 쪘어. 오늘 화장할 때 눈썹 그리는 게 제일 귀찮습니다. 눈썹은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있어야 된단 말이야. 눈썹이 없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근데 너무 그게 귀찮아. 안녕, 인사. 발가락도 보여주자. 일단은 입술 발라볼게요. 킵인터치 누드민 컬러. 어차피 지워야 되긴 하는데 안 바르면 건조하잖아요. 애프터도 틴트 바르고 찍을 건데 before도 바르고 찍어야지 공평하지 않을까. 귀차니즘 버전 화장 끝입니다. 비포 입술 영상을 좀 찍어보겠습니다.
맞아, 그리고 뭔가 원하는 입술 사진을 가져가야 되나? 성형수술은 아니지만 시술인데 일단 가면서 혹시 모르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이제 슬슬 출발해야 돼서 병원에 가서 짧게 영상을 남겨보고 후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피가 좀 나게 해달라고 해서 받았는데 진짜 미친 듯이 부었다. 근데 멍은 많이 안 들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집에 가서 좀 제대로 된 조명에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8시 49분? <laughs> 돌아다니면서 막 이것저것 쇼핑을 했더니 좀 늦어졌어요. 일단 첫날 총평을 하자면 굉장히 만족스럽다. 입술 상태를 먼저 보여드리고 <laughs> 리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첫날이라서 멍이나 붓기가 있을 수 있다고 공지를 받았었고 저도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이렇게 하면 안쪽에 멍이 많이 들었어요. 실제로 시술 받을 때도 위에가 조금 더 아프긴 했는데 여기 보면 그리고 아래쪽은 근데 사실 당황스러울 정도로 멍이 하나도 안 들긴 했습니다, 아직. 오늘은 오늘 시술 받았던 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시술하고 통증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도 또 아플까봐 걱정을 되게 되게 많이 했지만 마취크림을 엄청 도톰하게 얹어놓고 한 진짜 20분? 거의 30분 가까이 있었더니 솔직히 아랫입술 할 땐 하나도 안 아팠어요. 윗입술 할 때까지도 괜찮았는데 여기 옆에 조금 할 때가 조금 아팠다? 하는 정도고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비주얼 대비 굉장히 고통이 막 높은 수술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막 인모드나 다른 그런 시술할 때가 훨씬 아팠지 참기 힘든 수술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마취도 좀 오래 해주셔서 생각보다 안 아팠다. 제가 이번에 간 병원에서는 여자 선생님 분이 시술해주셨는데 확실히 디테일이 있고 좀 시술할 때 금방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봐주시면서 한 거울 본 것만 한 4번, 5번 정도? 그러니까 수시로 체크하시면서 해줬고요. 처음에 어떤 식으로 원하는지 좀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사실 사진을 준비해 갈까 말까 하다가 아, 어차피 내 얼굴이랑 다르다. 어차피 내 입술이랑 다르다 이래가지고 안 준비해 갔는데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진은 없는데 이렇게 좀 가로폭이 넓고 전체적으로 입술 볼륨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티가 좀 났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그럼 제일 티가 많이 나는 걸 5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티가 났으면 좋겠냐라고 하셔서 제가 4라고 대답을 해서 이 정도 결과물로 디자인을 해주셨습니다. 자연스럽지만 약간 티가 나는 정도. <laughs> 그래 요청드렸는데 요청드린 대로 굉장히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입술 가로폭을 좀 넓게 디자인을 하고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 옆쪽 지금 멍이 든 게 <laughs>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이 옆쪽으로 많이 좀 주사를 해서 최대한 이렇게 착시지만 입술이 찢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착시지만 좀 넓어 보이게 해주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보통은 이 옆쪽에 티가 나게 하려면 1.5cc 정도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저는 한 1.3cc, 그리고 입술 전체 시술로 해서 12만 원 지불했고요. 제가 또 여기 사각턱 보톡스가 매번 맞는 건데 이번에 시술한 병원이 좀 친절한 것 같아서 여기서 사각턱 보톡스까지 맞았습니다. 사각턱 보톡스도 이렇게 볼페임 없이 체크를 좀 여러 번 한 다음에 어느 쪽으로 좀 더 많이 씹는지까지 체크해 주셔서 좀 그냥 다른 데서 사각턱 보톡스 때 그냥 넣고 끝내버리는 그런 경우 많은데 좀 신경을 써서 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병원에 있어서는 되게 만족스러웠다. 대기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았습니다. 첫날이라 입술도 좀 부어있고 <laughs> 말도 약간 어벙하게 하는데 일단 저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다. 그리고 시술할 때 피가 좀 나긴 했는데 당연히 날 수밖에 없긴 한데 말씀하시길 그렇게 멍이 많이 들 것 같진 않다. 틴트 바르니까 확실히 필러 맞은 뭔가 이렇게 보람이 있네? 아픈 보람이 있잖아. 완전 입술 탱글탱글. 근데 좀 건조하긴 해요. 입술 필러 맞으면 매번 느끼는 건데 건조해. 그래서 오늘은 수분크림 왕창 바르고 잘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아입니다. 오늘은 리뷰를 촬영한다고 해놓고 숏폼 촬영이랑 이것저것 촬영 때문에 미루다 보니까 한 2주 넘게 지난 것 같거든요. 입술 필러를 맞았다는 사실 자체를 망각하고 지낼 정도로 입술 상태는 말짱하고 아무 부작용 없이 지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처음 필러 맞으러 갔을 때보다 입술이 약간 볼륨감이 덜해진 것 같은 느낌은 있거든요. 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처음 필러 맞았을 때보다 좀 많이 확 줄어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서 아무래도 국산 필러를 맞아서 그런 건가? 좀 빨리 빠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받았지만 제가 이 코랄헤이즈 립 제품 촬영을 최근에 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개인적인 만족도는 너무너무너무 높았다. 멍이 조금 들어있긴 했는데 멍은 한 3일차 정도까지 갔고 3일차 이후부터는 남아있긴 했어요. 완전히 없어졌다라는 말이 아니라 남아있긴 했는데 그래도 화장으로 다 커버되는 수준이었고 그래서 제가 이 영상도 올렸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너무 좋은 점만 나타내는 영상이 될까봐 조금 걱정스럽긴 한데 기본적으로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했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저처럼 입술 필러를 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팁 아닌 팁을 좀 남겨드리자면, 물론 처음에 욕심이 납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더 많이 넣고 싶고 더 티가 나게 하고 싶지만 최대한 일단 할 때는 자연스럽게 하고 마음에 들면 조금씩 조금씩 추가해서 맞으시는 편이 훨씬 안 망하는 지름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다른 분들도 말씀을 드리는 것 같지만 공장형 병원은 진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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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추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뭐 피부 케어 시술도 마찬가지인데 모든 시술이 그냥 다 그런 공장형 병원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일단 대기 시간이 길고요. 한 번이라도 가봤으면 알 거예요. 사각턱 보톡스조차도 맞는 병원에 따라서 진짜 효과가 천차만별입니다. 제가 이번에 간 병원에서는 보톡스 하나 맞는데도 신경을 써서 봐주시더라고요. 보통 그냥 앙 물어보세요 하고 이렇게 놓잖아요. 근데 이제 뭐 신경 쓰이는 부분 있으세요? 어느 쪽으로 더 많이 씹으세요? 하면서 이제 물어봐 주시고 여러 번 얼굴 체크를 해주시고 볼페임 없이 잘 해주신다고까지 말씀을 하시고 맞았는데 이번에 사각턱 보톡스 효과가 되게 좋았거든요. 분명히 똑같은 보톡스를 맞았는데 여기서 맞는 데랑 여기서 맞는 데랑 다릅니다. 입술도 입술이지만 보톡스 맞은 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여기 보톡스에 맞으면 약간 이렇게 볼이 이렇게 땅콩형 얼굴이 살짝 좀 심해지거든요. 그렇다고 이제 막 얼굴이 패였다 이 정도는 아닌데 심해지는데 이번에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거의 평소랑 똑같고 이 부분만 쏙 들어가서 보톡스도 너무 만족스러웠다. 제가 입술 필러 비용으로 15만 3천 원 결제했고요. 약국에서 2만 2천 원 추가로 결제를 해서 토탈 한 17만 원 정도 사용했습니다. 필러를 저번에 맞았을 때 근데 약간 안쪽에 이물감이 살짝 있었어요. 아, 진짜 살짝 혀를 앞에 댔을 때 이렇게 하고 댔을 때 이물감이 있었는데 이번엔 이물감이 전혀 없어요. 국산이라 그리고 조금 빨리 빠진다 그랬는데 아마 이 친구가 묽고 좀 빨리 빠지는 특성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저는 그래서 자연스럽다? 라는 생각도 합니다. 물론 유지가 얼마나 될지는 조금 봐봐야 할 것 같긴 해요. 입술 전체 맞았고 여기 보톡스, 입꼬리 보톡스는 따로 안 맞았거든요. 말씀드릴 때 여기를 좀 그러니까 가로폭을 최대한 넓게 해달라고 하셔서 입술 끝에 여기 되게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멍이 들 때 여기에 이렇게 들더라고요. 이 피가 많이 나고 멍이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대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멍이 시게 들었으면 약간 몇 주 동안 조금 스트레스 받았을 수도 있겠다 싶긴 했어요. 여기 양쪽 포인트를 잡아달라고 했고 약간 뀨한 입술을 좋아해요. 저는 티가 나는 뀨 입술을 좋아해서 약간 요렇게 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옆으로 봤을 때도 볼륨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입술 가운데도 살짝 나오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오버립을 했을 때, 그러니까 여기 딱 틴트를 발라요, 제가. <laughs> 그래서 여기가 있는 게 좀 이쁘더라고요, 제 눈은. 근데 요즘에 이 큐 입술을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마 좀 약간 인위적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제 입술이 워낙 쬐끄맣고 작으니까 그렇게 큐 입술을 만들어서라도 좀 볼륨감을 키우는 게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게 근데 사람의 얼굴마다 다 달라요. 자기가 오버립을 해보면서 어떻게 그려야 예쁜지 좀 알고 있어야지 입술 필러 맞을 때도 예쁘게 나오지, 선생님이 그냥 알아서 예쁘게 해주세요 한다고 내가 원하는 그 모양으로 이렇게 짠 해주시지 않거든요. 물어보세요. 거기에 맞춰서 대답을 잘 해서 선생님이 내가 원하는 입술 모양을 인지하셔야지 이게 원하는 입술 모양이 나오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입술 화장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태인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제가 입술도 한번 지워보고, 제가 또 입술 필러 맞고 최근에 이 제품들 리뷰랑 이 제품을 실제로 더 많이 사고 있어요. 발라야 될 거 아니에요. 뽕 뽑아야죠, 여러분. 그 제품들도 몇 가지 소개해주면서 진행해볼게요. 제가 최근에 그 디자인 페어를 다녀왔거든요. 아, 본업이 디자이너입니다, 참고로. 뭐 일단 디자이너이긴 했어요. 그래서 디자인 페어를 방문을 했는데 너무 귀여운 게 많은 거예요. 아니, 이렇게 세상에 왜 이렇게 귀여운 게 많은지. 거기서 우리 커피를 닮은 패치를 발견해서 샀거든요. 근데 떨어졌어. 그것도 내가 거기서 산 가방이랑 같이 자랑하려고 달고 나갔다가 떨어져서 마음이 너무 아픈 거 있죠. 생 입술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도 확실히 가기 전보다 볼륨이 차긴 했는데 또 막상 확대해서 보니까 그렇게 튀진 않죠. 이거는 뭐 협찬을 이렇게 무작위로 주나 싶었던, 이게 협찬이 맞나? 내가 산 게 아니겠지? 쓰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깔라고 기다렸어. 열어보면 어머, 근데 색깔은 너무 이쁘다. 따라란. 휘프드 무화버터 비건잼 립팟입니다. 왜 갑자기 내가 했던 것 같아. 내가 이벤트 신청했나 보다. <gasps> 어쨌든 이 겁나 예쁜 무화과 컬러 한번 퍼볼게요. 아, 너무 아까운데. 아까운데 예뻐. 어떡하지? 어머. 어머머머머. 진짜. 여러분, 제가 이벤트 참여했던 것 같아요. 갑자기 무화과 어쩌고저쩌고 인스타에 남겼던 게 기억나. 밤에 새벽에 <laughs> 졸다가 <laughs> 인스타에 남겼던 것 같아요. 어머, 내가 남겼네요. 어머, 고마워요, 힙들. 이벤트 당첨 감사합니다. 입술에 발라볼게요. 색깔이 너무 너무 제 취향이긴 하네요.
완전 가짜 같아요. 저처럼 입술이 작다, 오버립한다 그러면 꼭 발라야 될 때가 바로 이 입술이에요. 여기를 하이라이터보다 저는 립 제품으로 너무 많이 바른 거 좀 덜어야겠다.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다. 예쁘다고 많이 쳐발랐더니. 무화과 좋아하는데 너무 색깔 너무 예쁘고 너무 자연스럽고 지금 화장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가? 무화과 어쩐지 내 취향을 너무 잘 알더라. <laughs> 그래, 애들이 무화과 좋아하는 내 취향을 알 리가 없지. 내가 신청했지. 약간 이건 플럼핑 효과 있는 느낌이거든요. 화한 느낌이 있습니다. 귀엽고 생각보다 쓰기 좋은데요? 다른 립 바를 때도 써도 될 것 같은 되게 편한데? 제가 최근에 추천받아서 너무 잘 쓰고 있는 립이 있어서 그것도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하나는 045 애프리 컬러고요. 5호 영피치 컬러입니다. 이게 제가 왜 손이 많이 가나 생각해봤는데 맛있어. 글로우 타입이고요. 되게 입술 발랐을 때는 이런 컬러입니다. 약간 오렌지빛 코랄 컬러인데 이 컬러랑 두 번째로 잘 쓴 컬러는 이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착색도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유지력도 좀 짱짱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러쉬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얘가 좀 통통해요. 칠링 컬러입니다. 제가 08... 아니 이거는 일단 여는 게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 거예요. 글로우 타입이고 광 차르르 올라오는 그런 틴트인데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한번 발라볼게요. 너무 없으니까. 이런 완전 그냥 레드. 이게 입술 안쪽에 그라데이션 하면 그렇게 예쁩니다. 그 맥의 칠리 색깔 생각이 나는 그런 컬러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입술 필러의 간단한 리뷰와 제가 평소에 잘 쓰는 립들도 소개를 드렸는데 롱폼으로는 자주 찾아오지 못하지만 숏폼으로는 최대한 많이 찾아올 테니까 구독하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금방 또 달려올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웠고 최대한 빨리 또 다음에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좋아요랑 구독을 누르고 가세요, 여러분.